정명석 목사님의 잠언 말씀. 부지런한 자가 얻습니다. 부지런도 실천입니다. 실천에 불이 붙으면 부지런해집니다. 부지런한 자는 사람을 다스릴 수 있지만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게 됩니다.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하게 됩니다. 기도에 힘을 쓰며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. 하나님은 게으른 자에게는 줄 것도 안 주십니다. 저도 제대로 못 써 아깝기 때문입니다. 부지런해야 자기도 다스리고 타인도 다스릴 수 있습니다. 부지런하면 하루를 1년같이 뜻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